유튜브의 더클래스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정말 6S 플러스랑 동급인 세단을 가져왔죠? 맥스 7입니다. 맥스 7 128기가 색상 화이트, 가격 110만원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있어요. 여기는 아무것도 안 써있어요. 제가 대충 써가지고. 한번 들어볼까요? 일단 여기 밑에를 잡으시고 이거를 위에서 쑥 빼주시면 잘 빠져요. 일단 본체를 펴주시고요. 구성품은 간단하게 두 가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맥스 7이 아니, 그 맥스 패드 3가 출시될 거고 4까지도 출시될 수도 있어요. 안 출시될 수도 있고. 일단은 볼까요? 충전 이어폰, 충전 이어폰, 충전 포트, 핸드폰 꽂는 거, 아, 이어폰 꽂는 거, 그 다음에 귀 꽂으시면 됩니다. KOR 마크 있고요. 자, 이제 구성품은 간단히 박스에 넣는 게, 자, 충전기예요. 충전기, KOR, 마이크로 USB 케이블, 대시코가 있어요. 자, 이제 본체를 간단히 볼까요? 본체를 보시면 생각보다 그렇게 크기가 크진 않아요. 근데 그건 간단 리뷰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시각, 2천만 원 전면 카메라, 스피커, 여기 뭔가 있네요. 다음에 지문 인식, 홈키, 메뉴키, 나가기 키, 뒤에 보시면 2천만 원에서 후면 카메라, 스피커, KOR 마크 있고요. PVE 128기가가 있습니다. 근데 128기가를 왜 가져오냐? 그런 말씀들이 없어요. 왜냐? 저는 128기가만 가져왔으니까. 태블릿에는 128기가가 예의겠죠? 그래서 태블릿은 128기가가 가격이 좀 더 비싸져요. 그래서 제가 마이크로 USB 케이블 넣었어요. 라이트닝 케이블 안 넣었어요, 저는. 애플에서는 라이트닝 케이블을 넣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랑은 상관없으니, 저는 애플 것도 안 쓰고 LG 거를 쓰고 있으니까. 자, 일단은 이제 이걸 볼까요? 이 본체 특성은 이건 그냥 7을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기능은 안 넣었어요. 이거는 지문인식이 빠졌어요. 왜냐? 이거는 그게 됐으니까. 지문인식이 빠지고 배터리가 일체형이 됐어요. 그래서 이건 안 빠져요, 배터리도. 이건 방수가 들어갔어요. 방수는 이제 6S 플러스, 아, 잠시만. 7S 플러스는 이거 방수 기능, 여기 지문인식, 배터리 그 하는 거, 뭐 방수 기능, 두 번 터치하면 켜지고 두 번 터치하면 꺼지는 기능까지 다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이거는 방수 기능만 넣었어요. 이거는 방수, 물에다 넣었다 빼도 넣었다 뺐다 그래도 안 고장나요. 그래서 이건 좋은 거고요. 자, 일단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